네, 오늘 이슈 인사이드에서는 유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20일이죠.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배럴당 무려 마이너스 37달러까지 떨어졌는데요. 이 마이너스 유가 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죠.
네, 올해 초만 해도 1배럴에 60달러 정도였다가 이게 뚝뚝뚝 떨어지더니 마이너스 37달러까지 떨어졌었는데요.
네.
이게 역사적 기록이거든요. 브렌트유도 18년 만에 심리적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 20달러 아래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네.
유가가 마이너스라는 건요. 김도연 아나운서가 저한테 1배럴 원유를 사요. 그러면 제가 여기다 37달러까지 얹어서 드리는 거예요.
네. 오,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어이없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 거죠.
네, 저도 이날 뉴스 전해드리면서도 믿기지가 않을 정도였는데 이게 이제 5일 전이었거든요. 지금 유가는 어떤가요?
어제까지 1배럴당 17달러까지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 돈으로 이제 2만 원쯤 되는 거죠.
네.
근데 17달러라는 이 가격이요, 말이 안 돼요. 물값보다 쌉니다. 1배럴이 159리터거든요. 그러면 원유 1리터당 132원. 근데 요즘 생수 1리터당요, 한 240원 정도 돼요.
네.
그러니까 물이 기름보다 2배 정도 비쌉니다.
싸네.
와, 물보다 싼 기름 이렇게까지 된 이유가 뭘까요?
근데 엄밀하게 얘기하면요, 국제유가가 마이너스 37달러다가 아니고 5월에 인도되는 국제유가 선물이 마이너스 37달러다.
네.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근데 국제유가가 결정되는 구조가 국제 선물 시장에서 주로 결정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예를 들면 5월에 인도되는 국제유가 선물은요, 그 전월, 그러니까 4월 21일까지만 거래가 되거든요.
네.
마이너스 37달러 친 게 4월 20일인데 이게 하루만 더 갖고 있으면 어쩌면 만약에 김도연 아나운서 갖고 있으면 부산항에서 전화 받는 거예요.
네.
빨리 가서 이제 크게 이제 그 드럼통이라고 하나요?
그거.
그거 가져가시라고.
네네네. 아.
그런 일을 안 벌리려고 이제 다 팔자에 나서니까 이게 한꺼번에 쭉 빠진 거죠.
네.
그래서 좀 특이한 상황이 벌어진 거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 그럼 국제유가 앞으로도 계속 마이너스에 거래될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원래도 또 수요가 줄고 있는 상황에서 코로나19가 미친 영향이 절대적이겠죠.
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공장 가동이 중단되고요. 또 이동 제한 때문에 교통량이 주니까 이렇게 원유의 이 수요량이 급감한 건데 이 산업별로 사용되는 거 보면 교통에 사용되는 게 전 세계 원유 수요량의 58% 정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하루 평균 석유 수요량이 크게 줄었는데 올해 4월 전 세계 하루 평균 석유 수요량이 약 7천만 배럴이었는데 지난해 이맘때에는 1억 배럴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무려 30%나 줄어든 거죠.
이 유가 하락은 어느 정도 예견됐었어요. 이미 작년 말서부터 러시아, 사우디가 지금 석유 증산 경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석유가 이미 남아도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곳에 이제 코로나19 사건이 겹치니까 유가가 엄청나게 떨어진 거죠. 이 유가가 떨어지니까 미국 업체가 도산할 위험이 생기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중재에 나서가지고서 이달 초에 그 970만 배럴 감산 합의까지 이끌어냈습니다. 근데 원유 수요가 코로나19 때문에 3천만 배럴이 줄어들었잖아요. 이 감산 합의가 너무 양이 적은 거죠.
네.
석유가 지금 남아돌아가지고요. 육상에 있는 저장고는 다 찼습니다. 그다음에 지금 이제 바다에 떠 있는 유조선 이것도 이제 곧 다 찰 것 같아요.
네.
임대료가 지금 이 작년에 비해서 5배나 올랐다고 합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상황은 심각한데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요. 이렇게 기름값이 떨어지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싸게 사서 쓸 수 있으니까 좋은 게 아닌가.
당연히 좋죠.
네.
주유소에서 기름 싸게 넣고요.
네, 네.
그리고 에너지 비용이 이렇게 낮아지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제조업이 강한 나라니까 사실 에너지 비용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수출해서 먹고 사는데 대부분의 제조업에 들어가는 원재료 역할을 하는 게 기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재료비를 아낀다는 측면에서 좋은데 이 기름값이 이렇게 낮다라는 건 하반기로 갈수록 수요가 급감한다. 그럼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재료비 아껴서 좋은 거는 장사가 잘 될 때죠. 근데 장사가 안 될 게 뻔하니까 우리 수출에도 영향을 많이 받고, 예를 들면 우리나라 수출품 3위, 6위가 석유 제품, 석유화학 제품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유 수요가 이렇게 없다는 건 이들의 제품의 수요도 그만큼 없다는 얘기니까 굉장히 힘들어지고, 중동 같은 산유국 가서 건설하는 거 힘들 거고요. 그리고 유조선 누가 지금 주문하겠습니까? 조선업도 어렵고 전반적으로 다 어려워지는 겁니다.
우리 경제에는 이렇고 세계 경제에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들이 있을까요?
유가 하락이 지속되면 세계 금융시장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셰일가스 업체들이 파산 위험에 놓여 있거든요. 지금 셰일 원유를 추출하는 데는 1배럴당 최소한 24달러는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유가가 10달러 선이잖아요. 그러면 셰일 업계가 도산에 이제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만약 셰일 업체가 도산을 하게 되면 은행, 투자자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금융시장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겁니다. 그러면 아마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으로부터 회수를 하겠죠. 그러면 결국 한국 주식시장까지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국제경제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수치가 이미 나와 있죠. 바로 IMF에서 지난 16일에 전 세계 경제성장 전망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선진국들이 평균 성장률 올해 전망치가 -6.1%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심각한 거냐면 우리나라가 IMF 외환위기를 겪었을 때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5.1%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잘 나가던 기업들이 줄도산을 하고 여기다가 많은 실업자들이 길거리로 나앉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게 전 세계적인 현상, 선진국들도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전망치가 나와 있는 거니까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좀 다른 얘기를 해보면 지난 22일에 유가가 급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이게 이날 있었던 트럼프의 트윗 때문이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22일 오전에 트럼프 대통령이요, 해상에서 이란 무장 고속단정이 우리 배를 괴롭힐 경우에 모조리 파괴해서 침몰시켜라, 이런 류의 트윗을, 사실 굉장히 이례적이죠.
네.
그러니까 그 다음 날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 같은 사람들이 우리도 똑같이 하겠다 이렇게 돼서, 그래서 이란 주변은 우리가 중동의 화약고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무력 충돌이나 이런 게 일어나면 국제유가가 당연히 올라가잖아요.
네.
근데 그 이면에 보면 국제유가가 너무 낮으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국제유가 좀 올리려고 그런 거 아닌가, 일부러 그런 것도 있고, 미국은 보도를 하셨습니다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코로나가 창궐하는 나라고 이란은 중동에서 또 그런 나라니까 안으로부터의 어떤 불만 이런 것들을 밖으로 좀 이렇게 옮기려는 그런 시도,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트럼프 대통령이 셰일가스 업체를 지금 지원하겠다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아마 재선을 위한 노림수 같아요. 이 셰일 업체가 가장 많이 집중 분포되어 있는 곳이 텍사스입니다. 그래서 텍사스의 선거 대의원 숫자가 되게 많거든요.
네.
이거를 잡아야지만 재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 셰일 업체를 지금 지원하겠다고 하는 이 선언에는, 이 대책에는 아마 재선을 위한 정치적 노림수가 지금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상황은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글쎄, 유가를 예측하기 참 어려운데 지금 지난 주말 기준으로, 금요일 기준으로 17달러 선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연초에 한 60달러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국제적인 수요의 감소를 감안해 보면 이게 급반등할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네.
그래서 문제는 6월 초에 있는 러시아를 포함한 오페크 플러스에서 얼만큼 더 감산에 합의하는가가 국제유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국제유가가 낮다는 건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도 세계 경제가 되게 안 좋아질 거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도 뭐 지금 재난을 맞아서 이렇게 국민들한테 돈도 주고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재정정책, 통화정책 더 적극적으로 해서 이 경제의 어떤 모멘텀을 살리려는 정책적 배려를 더 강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